여러분 또 속으시겠습니까? 네, 처치타임즈 김효정입니다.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크리스천으로서 기독교적 가치와 충돌하는 가치와 또 법안을 추진하려는 정당들과 후보들, 당연히 우리가 알아야 할 의무가 있겠죠. 정의당의 경우 국회로 입성해서 가장 먼저 할 1호 공약으로 차별금지법 폐지를 내걸었습니다. 녹색당이라는 당은 아예 비례대표를 트랜스젠더로 공천한 바 있습니다. 굉장히 분명하죠. 자, 그렇다면 미래통합당과 더불어민주당 같은 거대 당들은 어떨까요? 방금 광진 을 지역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후보와 미래통합당 오세훈 후보 간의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당선 취소까지도 될 수 있는 허위학력 기재, 그리고 조국 전 장관에 대한 미꾸라지식 답변 등으로 큰 비판을 받고 있는 고민정 후보. 오세훈 후보는 고민정 후보에게 나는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한다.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고 후보는 국민적인 동의가 필요하다라고 애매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고민정 후보는 동성애에 대한 의견은 어떻습니까? 저는 반대합니다. 고민정 후보는 반대하십니까? 찬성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적 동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민정 후보는 이 점도 답변을 안 하셨습니다.
왜 안 했다고 말씀하십니까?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국민적 동의가 필요하면
국민적 동의가 우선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정치를 시작하기 전부터 매우 정치적인 답변을 하시네요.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북한 인권 법안에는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참고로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는 우리의 감옥처럼 교도소처럼 생기지 않았습니다. 한 마을 전체를 철조망으로 쌓아놓고 그 안에서 죽든지 말든지 병이 걸리든지 돌보지 않는 형태의 그야말로 지옥과 같은 곳입니다. 북한의 인권 참상, 정말 같은 동포로서 가슴이 아픈 게 정상입니다. 여쭙겠습니다. 북한 인권법안에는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아니면 또 국민적 동의가 필요합니까?
지금 이 자리는 장학 퀴즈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yes or no로 답변을 자꾸 요구를 하고 계시는데요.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는 당연히 저도 고민하는 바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그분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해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식량
고민정 후보님, 국회에 들어가면요, 법안에 대해서 찬성하든지 반대하든지 입장을 결정해야 되는 헌법기관이 됩니다. 대변인 때처럼 회피할 수가 없습니다. 찬성이든지 반대를 법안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북한 인권법안이 올라왔을 때 찬성하실 건지 반대하실 건지 여쭤보는 게 이게 잘못된 질문입니다.
네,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의 해온 행동을 보면 그곳에 속한 고민정 후보가 왜 그렇게 대답을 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강령은 성평등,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를 우대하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교묘하게 이것이 동성애를 찬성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피하고 있지만 수많은 정부 문서와 또 더불어민주당 소속 박옥분 의원의 기고문 등을 보면 이것이 정확하게 동성애자를 포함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계 전문가들은 이처럼 더불어민주당이 언어를 통해서 국민을 기망하는 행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적 지향은 동성애를 포함해서 어떠한 성이든 그 성에 끌리는 것을 말하고요. 성소수자는 LGBT를 포함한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죄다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혐오 세력이 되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실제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2019년이죠. 서울 광장에서 벌어진 음란 퀴어 축제. 이 동성애를 옹호하는 이 행사에 민주당은 이 행사 참여단까지 공개 모집을 하고 실제로 이곳에 참여했습니다. 이것이 국민적인 합의, 국민적인 동의를 기다리고 있는 정당의 모습일까요? 경기도에서는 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죠. 95%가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경기도의회가 작년에 동성애를 옹호할 수 있는 경기도 성평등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교회뿐 아니라 주민 3만 명이 매일 그 의회 앞에 나와서 엄동설한에도 추위에 떨면서 반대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목사님들과 성도들은 그 앞에서 텐트를 치고 수일을 밤을 지새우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런 상황, 당연히 합의와 동의가 아직 안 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의회는 이 성평등 조례를 마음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이외 경기도민들은 반발이 극에 달했고요. 20만 명에 가까운 이들이 반대 서명을 해서 도민을 우롱하며 자기 당에만 충성하는 도의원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선거로 심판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선거에서 불리할 것 같으니까 이 경기도의회 의원들이 갑자기 다시금 개정하겠다, 재개정을 검토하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동안 교계와 시민들의 목소리를 그렇게 무시하고 바로 통과를 시켜놓고 이제 와서 무슨 재개정을 하겠다는 건지 굉장히 의아한 대목이죠. 그런데 이 재개정마저 동성애자를 포함할 수 있는 성평등이란 말을 양성평등으로 바꿔달라라는 교회의 요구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성평등 문제는 반드시 개선해야 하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얼마 전에 선거를 앞두고 한 동성애 옹호단체가 각 정당들에게 입장을 발표하라 이렇게 요구를 좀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차별금지법은 필요하다. 다만 사회적 공감대 확산, 공론화 같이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또 애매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또 합의에 의한 동성 간 성행위를 처벌하는 유일한 조항인 군형법 제92조 6의 경우도 더불어민주당은 찬성이나 반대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대신에 또 사회적 합의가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와 군당국의 입장 등을 종합적으로 수렴해서 판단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가 어떤 기관입니까? 동성애자를 옹호하고 특별히 교회와 신앙의 자유를 지나치게만큼 옥죄어왔던 문제기관이 아닙니까? 이미 수많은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2017년 기독교 학교인 한동대학교에서 동성애자와 다자연애, 나아가 성매매까지 미화할 수 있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학교 내에서 강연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 학교 측은 당연히 건학이념과 맞지 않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개최 거부 입장을 밝혔고요. 학생들을 징계했습니다. 그런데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에 대해서 헌법 질서와 기본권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학교 측의 결정을 취소하라라고 한 겁니다. 역시나 기독교 학교인 숭실대학교도 동성애자 옹호 영화를 상영하지 못하게 한 이 학교 측의 결정에 대해서 인권위원회에서 이 결정에 문제가 있다. 그러므로 대관 허락해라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동성애와 동성혼을 강력하게 옹호하고 제3의 성을 인정하려 했고요. 양심과 신앙에 따라서 동성애를 비판하는 입을 막기 위해서 혐오차별 특별대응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기독교 학교의 자율성과 종교적인 자유를 침해했고요. 계속해서 낙태를 옹호하고 있죠. 어린 학생들에게 성관계를 마음대로 하라라는 권리를 가르치고요. 교권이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는 경남 학생 인권조례까지 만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도 계속해서 옹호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군대 내의 동성애를 합법화할 수 있는 군형법 92조 6항의 폐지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권위가 인권의 가치가 아닌 특정 이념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지난 20대 국회에서 기독교적 가치를 훼손한 법안들을 발의한 의원들의 정당별 비율을 보면요. 소속 국회의원 130여 명 정도 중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84%인 109명에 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회적 합의와 사회적 동의를 기다리고 있는 정당의 모습입니까? 지난 3년 동안 기독교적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서 교인들은 목이 터져라 외쳐야 했고요. 한동대와 숭실대는 몇 년을 이 법원을 불려다니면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또 속으시겠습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처치타임즈 김효정이었습니다.